여기처럼 하단은 편백으로 해주시고 상단만 황토보드를 부착해 주세요 하면은 이렇게 벽체가 완성이 되고, 이제 중요한 건 또 방 바닥이겠죠. 방 바닥에 이 보드 단열재로 단열을 한번 하고 나서 저희 황토일가의 특허 난방이잖아요. 알루미늄 패널로 다 조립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위에 황토보드 바닥용하고 숨쉬는 천연 장판으로 시공이 완성이 되는데, 이 방 바닥에 순환되는 물을 데워주는 이 소형 전기 보일러로 물이 데워져요. 이 보일러로 물이 데워지게 되고 그 물이 순환되어서 방 바닥이 따뜻해지는 거. 저희 알루미늄 특허 난방인 알루미늄은 오래 사용해도 꿀렁임이 없고 열 전도율이 처음 사용하나 뭐 2년 사용하나 3년 사용하나 전도율은 똑같습니다. 보통은 보면은 꿀렁거려 갖고 나중에는 안 따뜻하게 되는데 저희 알루미늄 패널은 1년 사용하나 2년 사용하나 열 전도율은 똑같습니다. 그리고 이 온수난방이면서 온수매트 방식인 온수난방이면서 알루미늄이 수면까지 잡아주는 역할, 그러니까 잠자리가 편안하겠죠. 그 위에 알루미늄 쭉 깔고 그 위에 제 황토보드, 이거는 벽체용인데 바닥용 한지 안 붙인 황토보드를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그 위에 숨쉬는 천연장판으로 마감을 했는데, 이 숨쉬는 천연장판 하면은 또 저희 황토일가 본사에서만 판매를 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여름에 보면은 결로로 인해서 방바닥에 습이 차고 곰팡이 피는 사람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황토방이나 구들방 생활하신 분들. 근데 이 숨쉬는 천연장판은 평상시 습이 위로 배출됩니다. 습이. 그러면서 바닥에 황토 효과는 더 올려주겠죠. 그래서 황토방, 황토찜질방 전용. 그러니까 기존에 황토방 살고 계신 분들 이 장판을 바꾸고 싶다 하면은 저희 본사에 전화 주세요. 그러면은 기존의 방 위에다가 이 숨쉬는 천연 장판을 깔게 되면은 곰팡이 피지 않고 습이 차지 않고 그러면서 황토 효과도 위로 올려주면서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 울산에 나갈 황토방, 우리 황토찜질방 이렇게 시공을 완성을 해서 오늘 출고되는데요. 이렇게 세컨하우스라든가 주말주택 사실 분들, 황토방으로 사시다가 아이고 주말에 와서 뜨끈하게 편하게 쉬고 싶을 때 있죠. 그때는 이렇게 온도만 올려서 찜질까지 가능하고, 그러니 푹 쉬고 나면은 그 피로도 풀리고 그러면서 주말이 즐겁고 세컨하우스에 이렇게 하나씩 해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